안녕하세요. 캠핑클라우드 포식입니다. 자, 오늘도요, 어, 렉스턴 스포츠 어, 큐브, 어, 큐브탑이에요. 예, 큐브 캠퍼탑이고, 어, 렉스턴 스포츠인데 또, 어, 같은 거예요. 또 똑같이 이전, 어, 스포츠 하셨던 분하고 똑같이 유튜브 영상 보시고 똑같이 해달라는 게 지금 너무 많아요. 그래서 또 똑같이 했어요. 똑같이 했어도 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 접이식 자석 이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예. 그리고 서랍이 렉스턴 스포츠는 짧아졌어요. 서랍이 짧아졌어요. 예, 서랍이 팔백이에요. 팔백인 이유는 앞에 배터리가 어, 들어가야 돼요. 배터리랑 인버터, 주행충전기, 엠피피티 뭐 여러가지 들어가야 돼서 배터리함을 저렇게 크게 하다 보니까 서랍이 좀 짧아졌어요. 예. 그리고 여기에 선반, 그리고 이제 지금 어, 탑 올리고 그냥 드로워만 한 상태예요. 다른 건 지금 전기장치도 안 했고 여기 앞에 텐션봉도 안 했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이 앞쪽에는 이렇게 이게 배터리 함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인산철 배터리나 주행충전기, 뭐, 어, 저기 인버터 뭐 이런 것들, 예, 들어갈 거고요. 또 이제 이쪽은 수납이죠. 수납 이렇게 넓게 이렇게 쓰실 수 있고, 여기는 이렇게 칸으로 막아드렸어요. 용자님 거랑 똑같은 거예요. 예. 그리고 밑에 수납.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여기에 그 손잡이 있잖아요. 이 손잡이가 살짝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돌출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올릴 때 여기 닿아요. 닿아서 또 여기 수작업으로 또 깎았어요. 이렇게. 예. 여기 이렇게 요, 요쪽 부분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홈 파져 있죠. 이렇게 이렇게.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있을 때 또 멀잖아요. 머니까 이렇게 선반, 예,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식탁으로 활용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배터리함이 넓으면 이렇게 되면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이렇게 두 분 앉을 수, 이렇게 앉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앉고 이렇게 앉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같이 뭐 먹을 수도 있고, 예, 대화하실 수도 있고, 예. 그래서 이 앞쪽에 이게 있는 게 또 이렇게 좋아요. 예. 그리고 이 폭은 여기에 포타포티랑 냉장고 들어가는 폭이에요. 그래가지고 폭 이렇게 맞춘 거고요. 양옆에 사이드 수납. 이제 여기는 무시동 히터를 장착 안 했기 때문에 여기가 또 수납으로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무시동 히터를 매립하면 여기에 무시동 히터가, 예, 장착이 돼요. 예, 그래서 여기는, 어, 무시동 히터를 장착하시면 이거는 뚜껑 없이 그냥 제가 막고요. 어, 무시동 히터 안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예, 뚜껑 달아드리고요. 그리고 뭐 여기 패널 뭐 맨날 보시는 거 적산계랑 넣는 거 아직 적산계도 안 넣고, 아, 전기 작업을 아직 안 한 거라, 예, 저 상태로 그냥 있는 거고요. 여기 또 모기장이라든지 위에 베드, 뭐 텐션봉, 뭐 여러 가지 이제 다 장착할 거예요. 예. 그래서 요즘에 다 하고 나서 유튜브 찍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바로 베드 작업하면 바로 그냥 찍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올려서, 예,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이제 여기에 포타포티라든지 뭐 냉장고 같은 거 이제 수납하셔서 가셨을 때 빼실 때는 이렇게 쭉 당기시면, 예, 냉장고랑 포타포티 빼실 수 있고요. 그래서 뭐 지금 같은 것만 계속 해가지고 너무 좀 식상하실 거예요. 좀 한가해지면 제가 뭐 다른 것도 개발해보고 만들어서 좀 보여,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워낙 지금 계속 밀려 있는 게 거의 같은 게 많아 가지고 뭐 어쩔 수가 없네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완성이 됐어요. 예. 그래서 뭐 길게 할 것도 없고 지금 뭐 같은 거라서 다음 거는 칸인데, 다음 영상 칸이 올라갈 건데, 칸도 어, 거의 예전 거랑 비슷한 레이아웃이 다 똑같아요. 예. 왜냐면 지금 유튜브를, 유튜브들을 보시고 나, 보시고 난 다음에 저렇게 해주세요. 아, 저게 딱이에요. 아, 저는 저게 좋아요. 막 이래가지고 다 똑같아요. 거의 비슷해요. 예. 그래서 좀 한가해지면 진짜 새로운 거 한번 만들어 볼 예정이에요. 예. 어, 지금 오늘 이제 오전에 촬영하는 거라 햇빛이 없어서 좀 지금 덥진 않은데 오늘도 되게 덥대요. 예. 저기 뭐야, 물도 많이 드시고 좀 쉬어가면서, 예, 그렇게 일하셨으면 좋겠고, 어, 캠핑 가시더라도 항상 더위 먹지 않게, 예, 그렇게 즐거운 캠핑 생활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이상 클라우드 뽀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